공개 수배 중 충남 천안의 한 모텔에서 숨진 채 발견된 제주 게스트하우스 살인 용의자 한정민의 사인은 목맴사로 확인됐습니다. 제주지방경찰청은 국립과학수사연구원이 한 씨를 부검한 결과 스타킹을 활용한 전형적인 목맴사로 보인다는 소견을 보내왔다고 15일 밝혔습니다. 한 씨는 지난 7일 자신이 관리인으로 일하던 제주시 구좌읍의 한 게스트하우스에서 투숙객 A씨를 목졸라 살해한 혐의로 13일 경찰에 공개 수배됐습니다. 한 씨는 10일 오후 경찰을 따돌리고 제주에서 항공편을 통해 서울로 잠입해 서울과 수도권 등지에서 도주 행각을 벌이다 14일 충남 천안시의 한 모텔 욕실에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. 경찰은 또 한 씨가 이날 오후 8시께 성매매 여성을 방으로 불렀던 것으로 추정했습니다. 한 씨는 13일 오후 4시 11분께 잠시 외출한 이후 모텔 객실에서 나오지 않았습니다. 경찰은 A씨 시신에서 채취한 증거물을 분석한 결과 한 씨의 타액으로 확인된 점과 A씨 얼굴에 붙여져 있던 테이프에서 한 씨 지문이 나온 점 등을 미뤄 한 씨의 살인 혐의는 충분히 입증된다고 전했습니다. 국민의소리TV 신보람 기자입니다.